이천육 년부터 The Student First, 학생이 최우선, 그리고 학생이 가장 먼저다라는 신념 하나로 어, 여기까지 달려왔습니다. 저희 엘유학원에서 어, 하는 어, 서비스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, 미국, 캐나다, 북미 조기유학입니다. 두 번째, 제주국제학교를 비롯하여 국내에 있는 외국인 학교, 그리고 또 동아시아에 있는 국제학교의 입학부터 졸업까지 저희가 care하는 서비스를 제공해 드립니다. 이 외에도 킴튜터를 비롯하여 엘케이 홈스쿨링, 미국의 WASC 인증, 그리고 UC Approve 되어 있는 이 인증되어 있는 학점 인증을 도와드리는 그런 과외 프리미엄 tutor 서비스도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The Student First, 저희가 귀하의 자녀들을 항상 최우선으로 하여 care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